꿀잼과 꿀티비 한 번에 너구리와 킹캐스님의 카러풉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재밌는 영상이 아주 아주 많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그러면 두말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제보는 gaming.nugul 골뱅이 지메일 닷컴 잊지 마세요. 자, 첫 번째 영상은 우리 투스님이 보내주신 카러플식 그림자 분신술입니다. 자, 우리 투스님 같은 경우에는 이 동의문 역대급 주행을 보여준 친구인데요. 어, 그림자 분신술이라 혹시 짐작가는 게 있으실까요, 킹캐님?
조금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분명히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지금 보면은 우리 친구의 주행에 뭔가 이상한 점 느꼈을 거예요. 이 정확히는 우리 투스님 주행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아니 주변 사람들이 여기 순간이동하면서 난리도 아니라고. 아니 이게 무슨 중급 닌자 쇼인지 여기저기 그림자 분신술을 사용하고 있다고. 근데 킹캐님 생각하기에는 이거 누구 문제 같아요? 어, 이거 투스님 문제예요? 아니면은 뭐 다른 친구들 핑이 튀는 걸까요?
투스님 와이파이 문제 아닐까 예상해.
아, 하지만 어느 쪽이건 솔직히 좀 멋있는 것 같기도 한데. 자, 다음 영상은 우리 이름 친구가 보내주신 뭔가 이상한 바리게이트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친구 지금 아이템 좋아하는데요? 미사일 오케이 막았고 안돼! 어? 아니, 어? 아니 이건 뭐죠, 킹캐님? 어? 뭔가 이상한 게 아니라 많이 이상한 바리게이트를 만난 것 같은데요? 어? 자, 참고로 이것도 핑 문제로 발생한 버그라고 해요. 아니, 한 놈은 그림자 분신술을 쓰질 않나? 한 놈은 기묘한 바리게이트에. 핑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꿀잼 카러플각을 만들 수 있었네요. 자, 다음 영상은 우리 북조선 동무님이 보내주신 브로디 연구소 최강 빌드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아니, 우리 친구 지금 팔 등이에요. 거리차도 심한데 이래가지고 어디 쫓긴.
어?
와, 야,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로봇 배치 부스터 이 탄 아닙니까? 어? 갑자기 이상한 기기 같은 거 붙이더니 우리 친구 벽을 뚫고 날아가 버리는 미친 <laughs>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어? 이 빌드 좀 결함이 있는 것 같은데요? 보면은 이 등수가 안 바뀌는 것 같거든? 그치 그치?
네.
아, 우리 친구 이거 결과 나중에 어떻게 되셨는지 꼭 알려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우리 마술사 친구가 보내주신 중섭 황금마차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아니 이거 또 무슨 카트냐! 황금마차는 대놓고 바퀴 네 개만 있어서 신기한 느낌이라 들었지. 어? 이건 무슨 만들다 만 카트 아니더냐! 이 잘만해! <laughs> 이 카트 부스터 쓸 때 카트의 외형이 좀 멋있게 바뀌는 것 같은데, 킹캐님?
네.
아니 무슨 파츠가 왔다 갔다는 게 너구리 어린 시절에 보던 로봇 만화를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아, 근데 킹캐님도 어렸을 적에 좀 로봇 만화 같은 거 보셨나요?
제 기억에는 그런 거 본 기억이 없어요.
너구리 때는 말이지, 그 지구용사 백... 자, 다음 영상은 우리 최희섭 친구가 보내주신 피씨 카트식 슈퍼점프입니다. <laughs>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친구 뭘 보여줄 거야? 발사! 간다!
어?
와우! 이거 뭐야? 어? 아니 <laughs> 야, 아니 킹키님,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laughs>
아, 이거, 이거 보면은 점프대 밟고 역주행하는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봐봐, 그냥 벽이야 벽. 어? 도대체 컴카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고? 자, 여러분, 이 희섭 친구 말에 따르면은 피시카트는 거부존이라고 해서 벽이 플레이어를 거부하고 튕겨내는 곳이 있다고 해요. 아니, 얼마나 박히는 게 싫었으면 저렇게 멀리 튕겨내다니. 너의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 벽.
넌 못 지나간다.
자, 다음 영상은 이영민 친구가 보내주신 노익 이 단 점프존입니다. 자, 여러분, 참고로 이 영상도 피시카트 영상인데요. 킹캐님, 혹시 예상 가는 거 있으세요?
콩카는 예상이 안 가요.
<laughs> 맞아, 없을 거야. 피시카트는 그만큼 미지의 세계거든. 만나보도록 할까요? 지금 좀 익숙한 점프대 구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단 점프라 뭔가 있을 것 같은. 저기요, 여보세요. 그 노익 건축가님, 그 죄송한데 좀 사고가 생긴 것 같거든요. 어,
무슨 사고 일어나셨죠?
기진이란 친구가 원통에 튕겨버려서 이 트랙 밖으로 갇혔다고 하는데.
흔히 일어나는 피씨카트 현상입니다.
아, 아, 네, 그 흔한 피시카트 현상이로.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니야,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 도대체 왜 여기를 튕겨서 맵 밖으로 착지하는 건데, 어? 피시카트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곳이냐고! 자, 다음 영상은 우리 파이님이 보내주신 나도 몰랐던 인생 역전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친구 거의 결승 시즌 아까 좋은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 등입니다. 역전이 가능할지? 아이고야! 일 등 친구! <laughs> 결승선 앞에서 미사일을 맞아버렸네요. 그렇게 해서 우리 승자는 파이 친구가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근데 전상을 보면 사실 그 일 등도 팀이어가지고 긴장감은 좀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농담이에요, 파이님. 재밌는 영상 정말 고마워요. 자, 마지막은 이미지인데요. 김현수 친구가 보내주신 내가 고자란입니다. 이거 제목부터 좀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요, 킹키님? 뭘까요, 이거?
제목이 조금 고통스럽네요.
그러니까요. 이것도 만나봐야 될 것 같아. 아, 아니, 의사 양반, 이게 무슨 소리요? 아, 내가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배짱, 그래도 <laughs> 너무 슬퍼하지 마. 형 자리에 새로 생긴 막대기 상당히 커 보여. 힘내, 배찌형. 자, 오늘도 멋진 여덟 개의 제보 확인했습니다. 자, 또 투표 시간 있어야 될 것 같죠? 킹키님 한 표 던져주세요.
저는 이름이 많이 웃겼던 북조선 동무님 뽑겠습니다.
자, 우리 킹키님은 북조선 동문님한테 한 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구리는 내가 고자라니 굉장히 고통스러운 사진을 보여주신 우리 현수님한테 한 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당첨자는 누가 될 것인지 뿅! 야하! 오늘의 당첨자는 와우, 마술사님.
벌써 이 타입니다. 마스터님 정말 축하드리고, 노익 이 단 점프존을 보여주신 이영민님, 우리 두 친구한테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너구리가 킹캐스님의 카러풉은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gaming 점 너굴 골뱅이 지메일 닷컴 언제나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